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육용품 자작 일 단계 초급 단계로 이십오 큐브에서 구피를 키우고 있는데 오픈형 어항이라서 계속 물이 증발이 되죠. 그래서 매일같이 이렇게 물을 부어주는데 증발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물을 급수해주는 보충 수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성품하고 비교해서 뭐 월등할 수는 없겠지만 뭐 만들어 보는 재미로, 또 이렇게 물생활 하다 보면은 비용이 많이 드는데 어떤 부분들은 또 직접 만들어서 해결할 수도 있어요. 초급 단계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재료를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포맥스, 오늘은 포맥스로 만들 텐데 뭐 자작하실 때 가장 많이 쓰는 재료가 포맥스가 있고 또 아크릴이 있죠. 그 두 가지 제품은 만드는 사용법하고 또 재질하고 특징이 다 틀려요. 그것은 다음에 한번 포맥스와 아크릴의 장단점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초보자가 아무래도 다루기 쉬운 거는 아크릴보단 포맥스죠. 그래서 포맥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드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제가 갖고 나왔는데 포맥스 전용 본드예요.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순간접착제 록타이트 사공일이라고 제일 많이 쓰는 순간접착제인데, 파충류용품 만드시는 데는 요 이제 사공일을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물생활용품 만드실 때는 꼭 포맥스 피브이씨 전용 접착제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본드가 이 포맥스와 포맥스를 접착해주는 형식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아주 튼튼하게 잘 붙기는 하는데 물이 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얘로 접착을 하고 뭐 실리콘으로 마무리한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포맥스 같은 경우는 신축성이 좀 있어서 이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휘기 때문에 여기다가 접착제를 붙여놓고 실리콘을 바르면은 충격이 가해서 약간이라도 휘다 보면은 실리콘이 벌어져서 물이 거의 셉니다. 방수를 위해 한다면은 이것보다는 전용 접착제를 쓰셔야 돼요. 이 주사기에다가 놔서 이렇게 접착면에다 직접 쏴가지고 이렇게 붙이는데, 얘는 포맥스랑 포맥스를 녹여서 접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거의 빈틈없이 접착이 돼요. 딱 붙어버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방수가 필요하다 하실 때는 꼭 이 포맥스 전용 접착제를 꼭 사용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보충수통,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 이 방수가 되는 접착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 드릴 거는 이 볼탑이라는 건데요. 인터넷에 볼탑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이 정수기나 양변기에서 많이 쓰는 물건인데, 여기가 이제 물에 이렇게 떠서 수위가 높아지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어, 물을 막아놨다가 수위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물이 빠져서 여기로 물이 흘러내려서 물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인터넷에서 한 뭐 이천 원, 삼천 원 정도면은 쉽게 구입할 수 있으세요. 포맥스건 아크릴이건 뭐 어떤 걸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게 도면이에요. 도면을 정확하게 그리셔야지 재단을 정확하게 하고, 재단이 거의 제작에 제가 보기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단이 잘못되면 아무리 뒤에 본드를 잘 붙이고 해도 물이 새거나 모양이 안 이쁘거나 한데, 도면을 일단 잘 그리셔야 되고, 두 번째, 재단이 자신이 없으시면은 아크릴이나 포맥스 재단에서 파는 데가 많거든요. 재단 할 수 있는 데다 재단 사이즈 맞춰서 아크릴 제품 파는 데 보면은 쫄대라는 게 있어요. 그 쫄대는 뭐냐면은 이렇게 접합면만 갖고는 이게 접합면이 작다 보니까 여기다가 보강대를 대서 튼튼하게 접착을 해주는 거고, 특별히 방수 처리 같은 거 할 때는 아주 유용합니다. 쫄대를 몇 개를 잘라 놓을게요. 아예. 자, 포맥스 자르실 때는 쉽습니다. 이렇게 한 방에 자른다고 생각하시면은 잘 안 잘려요. 처음에는 칼로 선을 긋는다 생각하시고 한번 세 번 정도만 살살살 선을 그어준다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홈이 파이죠. 홈이 파인 다음에는 좀 힘을 줘서 이렇게 하시면은 쉽게 정확하게 자르실 수가 있습니다. 삼 티면은 삼 밀리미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두께가. 보통 이제 초보분들은 삼 밀리미터 정도 또는 좀 크기가 크거나 튼튼한 게 필요하면 오 밀리미터 정도 포맥스를 쓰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은 오 밀리미터가 넘어가면은 이게 커팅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물론, 물론 이제 미리 다 커팅을 해놓으면 상관없는데 오 티 다음에는 이제 팔 티, 십 티 이렇게 넘어가는데 가격도 엄청나게 비싸지기 때문에 보통 처음에 자작하실 때 자잘한 것들은 삼 티짜리, 큰 거는 뭐 오 티. 사러 약국 가시면 물어보세요. 너 이거 왜 쓰냐? 주사기 왜 사러 왔어요? 그러시면은 이거 뭐 본드로 붙이는 용도로 쓰신다고 말씀하시면은 주십니다. 뭐 요즘에 이제 이거 갖고 이, 이상한 짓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물어볼 수 있는데, 이렇게 접착용으로 많이 쓰는 거를 약국 분들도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시면은 그렇게 얘기하시면 이제 잘 주세요. 쫄대를 대서 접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격에 맞춰 잘라주시면 좋아요. 조금 약간 남으니까. 음.
다 만들었습니다. 포맥스 상자 완성됐죠? 안에 보강대도 잘 견고하게 붙여져 있고요. 첫 번째는 물이 새면 안 되겠죠? 물이 안 새야 되니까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했는데 물이 셀 수도 있어요. 아, 망했다 하지 마시고, 포맥스 같은 경우는 또 처음 만드실 때는 충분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렇게 짜투리 남는 거 갖고 아까 말한 듯이 땜빵에서 안쪽에서 이렇게 땜빵에서 다시 본드를 잘 녹여서 꽉꽉 눌러서 붙여주셔도 또 잘 마감이 됩니다. 이 순간 접착제를 붙여놓으면은 보수가 안 돼요. 흠이 생겨서 물이 샌다. 그럴 때는 그냥 버려야 됩니다. 전용 접착제는 녹여서 이렇게 접착을 하던 거다 보니까 누수가 되더라도 그 부분만 다시 메꿔주시고 붙여주시면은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거. 예, 이렇게 돼서 통을 만들었고요. 밑에 이제 구멍을 뚫어주셔서 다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주셔야겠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거를 만드는 게 취미다 보니까 공구들이 많아서 드릴로 하면은 그냥 바로 뚫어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초급 단계이기 때문에, 초급 단계인데 드릴이 어디 있습니까? 드릴이 없죠. 삼 티 정도면은 그냥 칼로 대충 이렇게 해도 어느 정도 뚫립니다. 칼로 한번 뚫어서 해보도록 하고, 뚫으실 때는 이렇게 방수 처리를 잘 해놨는데 충격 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잘 뚫으셔야겠죠. 자, 칼질을 다 했고요. 자, 이제 송곳 같은 거를 뻥 뚫어서 예, 구멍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뭐 쉽게 뚫려요. 삼 티는, 삼 티는 가공하기가 편합니다. 오 티는 이렇게 구멍 못 뚫어요. 드릴이 있어야지 뚫을 수가 있습니다. 해보시면 알겠지만. 거치대는 이렇게 오 티짜리로 만들려고 해요. 좀 튼튼하게. 예. 어, 요 간격이 오 밀리미터보다는 살짝 넓어야겠죠. 너무 컴팩트하게 해놨는데 유리에 꽉 껴서 이제 안 들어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난감하니까 요게 이제 두께가 오 밀리미터인데 살짝 여기 여유가 좀 있죠. 요거는 이렇게 제가 붙일 때 이렇게 종이를 잘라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껴서 껴서 맞춰서 들어갈 수 있을 범위만큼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거치하면은 밑에서 물이 이제 빠지겠죠? 자, 이제 어, 집에 가서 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위가 높아졌을 때는 물이 안 새다가 수위가 천천히 내려가면은 이렇게 물이 나오겠죠. 그리고 다시 수위가 높아지면은 네, 물이 멈추겠죠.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아는 범위 내에서 열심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